아, 오늘 결국 지각했네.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왜? 지각 안 하게 일찍 좀 나가지 그랬어. 요즘 자주 지각하는 것 같네. 아니, 내가 며칠 전에도 이야기 했잖아. 차가 문제가 많다니까? 오늘 아침에도 시동 안 걸려서 엄청 고생했어. 멀쩡하다 싶은 날에도 길 가다가 그냥 뻗어버리질 않나. 불편한 걸 넘어서 이제는 아예 안전이 보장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어쩌자고. 나한테 맨날 차 이야기 해봤자 뭐해. 자꾸 고장 나니까 이제는 진짜 차 바꿔야 할것 같아. 이러다가 사고 나기라도 하면 돈이 더 나가. 내가 비싼 거 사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중고차라도 좋다고 했잖아. 우리가 지금 그럴 돈이 어디 있어? 소영이 태어난 뒤로 한 푼을 아끼고 살아야 하는데. 차를 몬스로 바꾸겠다고. 그럴 돈이 있으면 우리 대출금이나 빨리 갚을 생각해. 그러니까 내가 너무 무리해서 집 사지 말자고 했잖아. 당신은 소형이 생기고 회사도 그만둔 상황인데 나 혼자 버는 돈으로 셋이 살다 보니 맨날 돈이 부족하지. 그럼 그때 내말안 들었으면 우리가 평생 집이나 살수 있었을 것 같아? 원래 집살 때는 대출 최대한 끌어서 살수 있는 집을 사야 하는 거야. 이래야 나중에 집값이 오르면 인생 역전도 할수 있는 거라니까요. 알겠어. 당신이 무슨 말 하는지 다 알겠는데. 내 차라도 좀 타고 다닐 수 있는 걸로 바꿔주라. 출퇴근은 할수 있어야 나가서 돈을 벌어서 대출을 갚던지 하지. 정 운전하기 싫으면 버스를 타고 다니라니까? 아침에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버스 타면 되잖아. 버스 타면 시간이 두 배는 더 걸리는데 어떡하냐? 차로 45분 걸릴 거리를 버스 타고 빙빙 돌아가면 1시간 반 걸린다고. 그것도 회사 앞에 세워주지도 않아서 걸어서 15분 더 들어가야 해. 그러니까 조금 일찍 일어나. 버스 타기 싫으면 지금 타는 차 그냥 계속 타. 내가 비싼 거 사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 지금 차가 워낙 오래되고 낡았으니까. 천만 원 정도 하는 중고차라도 하나 바꾸자고. 우리 수 중에 천만 원이 어디 있냐고. 제발 사달라고 하지만 말고 당신이 그만큼 돈을 많이 벌어와 봐. 당신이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다 주면 내가 그때는 외제차를 산다고 해도 아무 소리 안 할게. 됐다 됐어. 그냥 이차 폐차할 때까지 타고 다닐게. 저는 6년 전에 결혼하고 지금은 3살 아이의 아빠입니다. 아내와 저는 20대 중반 나이에 일을 하며 알게 되어 1년 짧게 연애하고 남들보다 조금 일찌감치 결혼했어요. 저희 두 사람은 공통점이 참 많았는데 그중에서도 부모와 인연을 끊고 가족 없이 혼자 살고 있다는 점이 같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 살면서 일을 하며 살다 보니 먹고 사는 것도 문제였지만 마음이 항상 외롭고 공허한 느낌이었죠. 그러다가 서로를 만나 연애를 하게 되면서 3개월 만에 살림을 합쳤고 같이 산지 1년이 되었을 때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양가의 부모님이 안 계시다 보니 결혼식도 성대하게 할 필요 없었고 정말 돈을 크게 쓰지 않고도 결혼해서 함께 살수 있었습니다. 신혼 초반에는 맞벌이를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크게 문제는 없었는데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고 아내가 회사를 그만두면서 여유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아이 태어나고 얼마 후에 아내는 이제부터는 아파트에서 살고 싶다면서 대출을 2억이나 받아 25평 아파트를 사서 이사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도 여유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정말 저희 가진 돈을 박박 긁어모으고 은행 대출도 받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받을 정도로 무리했어요. 저는 아내에게 지금 사는 빌라도 아이 키우고 살기에 나쁘지 않은데 왜 아파트로 이사를 가야 하냐고 물었지만 아내는 무조건 아파트에서 살아야 한다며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는 정말 매달 적자가 이어지는 삶이었어요. 제 월급은 고작 300만원도 되지 않았는데 대출금 갚고 우리 식구들 보험료의 관리비 통신비 등등. 고정 비용을 제하고 나면 제 월급은 100만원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 돈으로 아이와 함께 우리 부부까지 먹고 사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었죠. 나라에서 나오는 보조금과 제가 주말마다 아르바이트까지 해서 생활비를 더 벌었습니다. 그 사이에 제가 타고 다니는 차는 결혼 전부터 타고 다녀서 20년 가까이 되었고 30만 키로가 넘은 경차였어요. 여기저기 고장이 나고 시동이 꺼지는 일이 다반사였지만 아내는 제 차를 바꿔줄 돈이 없다 하더라고요. 출퇴근을 하려면 반드시 차가 필요한 회사였기 때문에 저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아까 아침에는 바빠서 제대로 못 물어봤는데, 그거 대체 뭐야? 무슨 소리야? 당신이 신경 쓸거 없다니까? 솔직하게 말해, 통장에 그돈 뭐냐니까? 뭔데 당신 통장에 800만원이나 있어? 그동안 나한테 속이고 딴주머니 찬 거야? 딴주머니는 무슨, 너가 내 월급 얼만지 뻔히 아는데, 딴주머니를 어떻게 차? 내 용돈으로 모은 거야. 용돈? 당신 용돈이 얼만데 800만원을 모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진짜라고. 용돈 30만원 중에 매달 20만원에서 25만원씩 모았다니까. 이 돈은 내 돈이니까 당신은 신경 쓸 필요 없어. 웃기지 마. 그 말을 내가 믿으라고. 20만원씩 모아서 800만원을 어떻게 모으는데? 당신이 차안 바꿔준다고 해서 그때부터 3년 동안 모은 돈이야. 1000만원 모으면 차 바꿀 거니까 당신은 이 돈에 신경 쓰지 마. 일단 나한테 보내. 내가 보관하고 있다가 당신 차 산다고 하면 줄게. 싫어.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거의 다 모았어. 얼마 전에 보니까 900만원 정도 있으면 쓸만한 경차 하나 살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돈 모았으니까 알아서 살게. 900만원? 어차피 혼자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비싼 차를 산다고? 가까운 거리 출퇴근 용인데 500만원이면 충분하잖아. 500만원으로 당신 사고 싶은 거 사고 나머지는 나한테 보내. 안 돼. 예전에 차살 때도 당신이 무조건 싼거 사라고 하는 바람에 그래서 샀던 게 지금 이 차잖아. 그때 600만원 주고 사서 지금까지 수리비만 착감만큼은 나왔을 거야. 맨날 툭 하면 고장나고 골치 썩을 바에야 돈 조금 더 주고 멀쩡한 차 탈래. 당신은 어떻게 당신 생각만 해? 나는 한푼한푼 한푼 아껴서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하는데. 내가 주제 넘게 외제차 사달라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내가 용돈 모아서 산다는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이렇게 부탁할게. 당신한테 내 월급 다 주고 용돈 30만원으로 불만 없이 살잖아. 적어도 출퇴근하는 차라도 내가 마음대로 사게 해줘. 대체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거야? 그렇게 비싼 차 타고 뭐 하려고? 출퇴근할 때는 굴러만 가면 그만인데 왜 자꾸 비싼 차를 사려고 하는 걸까? 비싼 차? 진짜 해도 너무 하는 거 아니냐? 우리 회사에 나보다 낡은 차 타는 사람이 어디 있냐? 요즘 세상에 20년 넘은 경차 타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사람들이 다들 뒤에서 나한테 손가락질 해. 너는 남편이 밖에서 욕 먹고 다니면 좋겠냐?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당신만 떳떳하면 그만이잖아. 내가 용돈 30만원으로 동료들한테 밥한번 맘놓고 사줄 수 있기라냐? 커피를 사줄 수 있기라냐? 옷도 맨날 똑같은 거 입고 다니는데 똥차 끌고 다닌다고 다들 비웃는다니까? 이 돈은 내 돈이니까 절대 건드릴 생각 하지 마. 안 그랬다간 네 남편 올겨울 못 넘기고 똥차 끌다 사고 나서 영영 세상 떠날 수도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해도 그렇게 해? 알겠어. 그럼 차는 당신 마음대로 사. 생각해보니 나도 좀 심하게 군것 같긴 하네. 절대로 고집을 꺾지 않을 것 같던 아내였는데 그래도 다행히 끝까지 가진 않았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아내도 제게 약간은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이번 달부터 용돈을 40만원으로 올려주기도 했어요. 아내도 처음부터 저런 사람은 아니었고, 능력 없는 저를 만나 결혼하고 애를 낳고 살다 보니, 예전보다 많이 억척스러워졌겠죠. 그리고 내년부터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아내가 낮에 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지금보다는 형편이 조금 나아질 것 같아요. 다들 먹고 사는 게 쉽지 않은 시기인데, 가족들과 돈 때문에 쓸데없는 갈등 없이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여보, 아침에 출근할 때 당신 차 지나가는 거 봤는데, 조수석에 탄 사람 누구야? 젊은 여자인 거 같은데, 아침부터 여자 태우고 어딜 가는 거야? 출근하는 거지. 그 시간에 내가 가긴 어딜 가겠어. 우리 사무실에 미쓰기 말지? 왜? 우리 집들이 하는 날에도 왔었잖아. 입사한 지 3년 된 아직 햇병아리. 어, 알긴 알고 있지. 그런데 그 여자를 당신이 왜 태워주는데? 그냥 출근이라니까 대체 몇 번을 말해. 올 초에 미스김이 이 동네로 이사 오는 바람에 어차피 출근하고 퇴근하는 길이니까 카풀하는 것뿐이야. 괜히 아침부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짜증 나게. 짜증이라니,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데. 그럼 내가, 내 남편이 젊은 여자랑 같은 차 타고 어딜 가는데? 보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히 의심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잖아. 나는 어떻게든 카풀이라도 해서 기름값 한 푼이라도 아껴보려고 하는 건데, 아침부터 이런 오해를 받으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지. 그 여자한테 기름값을 받기로 한 거야? 그럼 진작에 오해하지 않게 나한테 이야기를 했어야지. 부부끼리 그런 것도 숨겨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지금처럼 당신이 괜히 오해하고 화부터 낼까봐 그런 거야. 아무 일도 아닌 걸로 당신의 그 상상력 때문에 서로 민망한 상황 될까봐 그러지. 상상을 하긴 무슨 상상을 했다고 그래. 그냥 눈에 보였으니까 물어봤을 뿐이잖아. 당신 나이 마흔 넘고 머리 벗겨지고 배나와서 질투하고 싶어도 도저히 질투가 안 나거든. 너는 남편한테 말을 그런 식으로밖에 못하니? 아무튼, 나 이제 일해야 하니까 더할말 있으면 집에 가서 해. 나도 할말 없어. 당신이 누굴 태우고 다니던지 말던지. 와이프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버스 타고 다니는데 당신이 다른 여자 좀 태우고 다닐 수도 있지. 어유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남편과 결혼한 지 이제 10년 가까이 됐고 서로 아이도 먹어가니 당연히 예전처럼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니게 됐어요. 저도 30대 후반이라 얼굴에 안 보이던 주름도 생기기 시작하고 남편은 머리도 차츰 벗겨지고 배도 많이 나온 영락없는 아저씨입니다. 아들 하나 따라나 키우며 저나 남편의 30대를 정신없이 지나보냈고, 이제는 애들이 커갈수록 돈 때문에 맞벌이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남편 다니는 회사나 제가 다니는 회사가 가는 방향은 엇비슷한데 남편이 우리 회사 앞까지 데려다 주려면 15분 정도 돌아가야 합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서로 불편하기 때문에 무슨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저는 버스를 타고 출근하고 남편은 자가용으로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출근하는 길에 버스가 남편 차와 나란히 달리게 되면서 남편이 젊은 여자와 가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그걸 좀 이상하게 생각해서 물어봤더니 말을 젖다 위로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좀 기분은 나빴지만 그래도 같은 방향이면 카풀은 할수 있다고 생각해서 참고 넘어갔는데 와이프는 안 태우고 다른 여자만 챙기는 모습이 자꾸 떠올라서 짜증나더라고요. 여보 오늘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끝나고 나좀 태우러 와줄 수 있어? 글쎄, 그냥 버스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아. 나도 빗길에 거기까지 운전하고 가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데. 아니, 다른 사람들 남편은 와이프가 나가서 돈 벌고 있으면 미안해서 해달라는 거다 해주고도 벌벌 긴다는데, 당신은 고작 거기서 여기 데리러 오는 것도 귀찮아서 그래. 귀찮은 게 아니라, 빗길에 운전하면 좀 위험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내 차가 작아서 빗길에는 버스 타는 게 오히려 안전해. 웃기고 있네. 그럼 당신도 차 놓고 버스 타고 집에 가던지. 아니 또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진짜 오늘 같은 날에는 버스 타고 가는 게 낫다니까? 그러면서 미쓰김은 오늘도 집까지 태워줄 거지? 와이프는 버스 타고 집에 가라 해놓고, 진짜 인간아 그렇게 살지 마. 마누라 그렇게 참밥 취급했다가, 나중에 늙어서 크게 후회한다. 무슨 또 찬밥 취급을 했다고 그래? 사람 잡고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고 안전하게 버스 타고 집에 와. 당신이 정원 하면 태우러 갈수 있긴 한데 비가 와서 차가 막힐 텐데 당신 회사까지 가면 30분은 걸릴 걸? 됐네요. 나도 자존심이 있지. 엎드려 절 받고 싶진 않아. 싸고 안전한 버스 타고 갈 테니까 당신은 미스킴인지 뭔지 아는 여자랑 즐거운 드라이브 하셔. 진짜 말하는 싸가지 하고는 누가 보면 내가 바람이라도 피우고 있는 줄 알겠네. 얼마 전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이었는데 남편한테 퇴근길에 데리러 와달라고 했다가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뺀지를 놓더라고요. 10년가 치산 자기와이프는 버스 타고 오라고 내다버리면서 젊은 미스김 데리고 집에 가는 남편을 생각하니 눈에서 불이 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 그날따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버스도 평소보다 엄청 늦게 왔었고 버스 안에 사람들도 잔뜩 젖어 있었는데, 눅눅하고 끈적거리고 이상한 냄새도 났기 때문에 안 그래도 좋지 않은 기분이 훨씬 좋지 않았어요. 평소에 6시 40분이면 집에 도착하곤 했었는데, 그날은 7시 반이 다 되어서야 간신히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기도 좀 민망했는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밖에 비가 많이 오냐는 헛소리나 하고 앉아 있었고, 너무 기분 나빠서 며칠 동안 남편과 말도 안 했어요. 어떻게든 저 인간 속을 나도 한번 뒤집어놔야겠다 싶었는데 때마침 우리 회사 이대리가 제가 사는 아파트 근처에서 산다고 하길래 기름값을 주고 한 달만 카풀을 부탁했습니다. 당신 아침에 누구 차 타고 가는 거야? 카페에서 커피까지 두잔 들고 차 타는 거 봤는데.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긴 어떤 놈이야. 우리 회사 이대리지. 이대리가 작년에 이 동네로 이사 왔잖아. 어차피 출근하는 거. 내가 기름값 좀 내주고 같이 카풀하자고 했어. 이대리? 그 당신이 얘기했던 얼굴 하얗고 기생원애비 같이 생겼다던 그놈? 그놈이라니, 말좀 조심해서 할수 없어? 어차피 우리 부서에서 같이 일하는 동생인데, 차좀 얻어 타고 다닐 수도 있는 거지. 그 자식 이혼하고 혼자 산다고 하지 않았나? 아니, 멀쩡한 버스 놔두고 왜 그런 놈 차를 얻어 타고 다녀? 당신도 기름값 아끼려고 미스김이랑 카풀하는데, 나는 왜 카풀하면 안 되는데? 아니, 나는 정말 순수한 목적으로 같은 방향이니까 태워주는 거고. 그 자식, 아니, 이 대리는 뭔가? 사람이 좀 얍삽해 보이지 않아? 사진으로 봤을 때도 좀사람 관상이 아니다 싶더라고. 관상은 무슨? 아침부터 헛소리하지 말고 일이나 해? 이 대리처럼 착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다고 그래? 이혼한 것도 이 대리 와이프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야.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아니, 당신은 왜내편안 들어주고 그 자식 편을 들고 그래? 차라리 내 차를 타고 다녀. 이대리 그놈은 뭔가 생긴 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왜? 당신처럼 머리 벗겨진 것도 없고 운동해서 몸매도 좋으니까 그래. 하긴 이대리가 조금 남자다운 매력이 있긴 하지. 회사에서도 아가씨들 아줌마들 할거 없이 다들 이대리 좋다고 난리야. 당신 이제 보니까 내가 잘생긴 젊은 남자랑 같이 차 타고 다니는 것 때문에 이제 와서 질투라도 하는 거야? 질투는 누가 질투를 한다고 그래? 이대리가 아무리 이혼남 됐다고 해도 보는 눈이 있을 텐데. 젊고 예쁜 아가씨들 놔두고 왜 당신 같은 아줌마한테 관심을 갖겠어? 그치? 당신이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니다 싶지? 그러니까 내가 이들이 차를 타고 다니던 말도 앞으로 신경 쓰지 마. 나도 당신이 미쓰김 아무리 태우고 다녀도 신경 안쓸 테니까. 아니, 그건 얘기가 다른 얘기지. 마침 미쓰 김도 이번 달부터 다시 버스 타고 다닌다니까 내가 당신 태워줄게. 차라리 내가 태워주겠다니까? 내차 타고 다니라고. 그동안 제가 하는 얘기는 신경도 안 쓰더니 제가 젊은 남자 차를 같이 타고 다니니까 뒤늦게 이건 아니다 싶었나 봐요. 남편 말대로 그저 사심 없는 카풀이라면 제가 누구 차를 타든 말든 저렇게 불안해하고 초조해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냥 덤덤하게 굴었으면 모르겠는데 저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방방 뛰니까 적어도 미스김은 아니더라도 저 인간은 미스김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구나 싶더라고요. 저런 모습이 더 괘씸해서라도 앞으로 이대리 차를 좀더 타고 다녀야겠습니다. 어차피 한 달치 차 얻어타는 기름값도 선불로 미리 줬거든요. 제가 이대리에게 특별한 사심이 있는 건 아니지만 남편이 아닌 젊고 잘생긴 남자와 아침 저녁으로 30분씩 드라이브 하는 것도 기분이 나쁘진 않다 싶어요. 이맛에 남편이 미쓰김을 태우고 출퇴근했던 건가 봐요. 카풀을딱한 달만 다 채우면 그 뒤로는 남편 보고 출근퇴근 다 태워달라 할 겁니다. 만약 또다시 궁시렁대고 저를 찬밥 취급하면 그땐 진짜 저도 어떻게 나갈지 몰라요. 제 나이가 내일모레 마흔이지만 적어도 남편처럼 살찌고 관리 안 해서 엉망이 되진 않았으니까요. 뒤늦게 후회하지 말고 이제라도 옆에 있을 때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